앞서 이번 앨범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눴는데요. 이번 앨범에 실려있는 12곡이 모두 모두 소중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특히 이 곡만큼은 나 혼자 숨겨두고 듣고 싶다. 아니, 너무 좋아서 다 같이 나누고 싶다. 이런 두 마음을 동시에 들게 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. 태연의 히든 트랙. 12곡 모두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자랑하고 싶은 곡들이긴 한데요. 이 가운데서도 유난히 제 마음이 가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. 자꾸만 다시 듣게 되는 곡, 무한 반복하게 되는 그런 노래들 딱 하나만 골라보라고 <laughs> 하시는데요. 숨기고 싶을 만큼 너무 좋아서 다 같이 공유하고 싶은 태연의 이번 앨범 히든 트랙, 바로 그래비티입니다. 그래비티라는 이 곡은요, 이렇게 앨범으로 나오기 전에 콘서트장에서 공연하면서 미리 선공개를 했던 곡이에요. 네 곡 정도를 미리 공개를 했었는데 그 중에 한 곡입니다. 그래서 아마 공연장 오셨던 팬 여러분들은 들어보셨던 곡일 텐데 이렇게 뭔가 고음질로 <laughs> 음원으로서 들어보시는 건 이번 앨범을 통해서 처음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곡은요, 저에게 이 곡이 온 지는 꽤 됐어요. 한 2년 정도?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나 제 마음에 쏙 들어서 심지어 타이틀로까지 생각을 했었던 타이틀 후보곡 중에 하나였어요. 그래서 가사 작업할 때도 그렇고 정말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작업을 같이 했었는데 굉장히 신비롭고 뭔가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곡인 것 같아서 저도 수시로 들어요. <laughs> 이어폰을 꽂고 가끔씩 비행기에서나 <laughs> 또는 자기 전에나 혼자 몰래 몰래 듣곤 했는데 이제 떳떳하게 <laughs> 당당하게 공개적으로 들을 수 있는 곡이 되어서 너무 뿌듯하고 또 저와 같은 마음으로 그래비티라는 곡을 좋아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뭔가 고음질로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뭔가 여운도 남고요. 광활한 우주도 떠오르면서 뭔가 붕붕 떠있는 느낌도 들면서 의지가 되고 좀 그런 곡이었어요. 네, 여러분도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. 제 개인적인 저만의 차트로 1위인 <laughs> 그래비티라는 이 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온기 없는 어둠 속을 유영하듯 헤매여 손을 내밀어도 결국 돌아오는 공허함, 반복된 상처에 굳게 또 맘을 잠그고 나 홀로 견디고 그 순간 마주친 넌 따스한 느낌, 그 사이로 어루만진 포근한 손길. 위태롭던 내게 넌 gravity, 방황하던 날 강렬하게 이끈 힘, 외로운 시간들을 지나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 더 끌어안아줘 날. 위태롭던 내게 넌 gravity. 늘 모르는 척했던 감정, 익숙했던 지난 날, 넌 아무것도 묻지 않고 늘 나의 곁을 지켰어. 길었던 시간들 지나 결국엔 너였어. 이대로 날 안아 멀게만 느껴졌던 다정한 온기, 나 지금은 너로 인해 느낄 수 있어. 위태롭던 내게 넌 gravity, 방황하던 날 강렬하게 이끈 힘, 외로운 시간들을 지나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 더 끌어안아줘 날. 위태롭던 내게 넌 gravity, 항상 같은 곳에서 내 곁에서 yeah, 전해준 온기, 날 지켜주는 사람, 단 한 사람, yeah, 너라는 이유 끝없이 난 gravity, 날 이끈 gravity.
변함없이 날 따스하게 감싸지. 혼자인 시간들을 지나 운명의 끝에서 널 만나 더 끌어안아줘 날. 끝없이 넌 날 이끈 gravity. Oh, yeah. Ooh.